Let's go. 22. 뽀드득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아, 뽀드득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22번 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산이 맞네. 네 말이 맞다. 이게 그린델발트 갔던 거다. 아주 시원합니다. 야호! 아주 시원합니다. 이게 22번. 클라이넥샤이텍. 수산이 네 말이 맞다 이게. 오케이. 만나는 거예요, 그 22번. 아빠 얘기는 두산아, 저 리프트 타고 올라가면은 아이거 클레처거든. 일단 내려가자. 여기는 속도를 줄이면 안 돼. 속도 줄이면 안 된다고. 저기 올라가야 돼. 오케이? 여기는 속도를 줄이면 안 됩니다. 저기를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. 네, 여기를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속도를 줄이면 안 됩니다. 됐다. 수산아. 저기 리프트 있지? 저기서 한번 올라가 보자. 일단 한번 도전하는 거야. 일단 가보자. 일단 가고 나서 얘기하자.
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?
저기 올라가서 저기 탑에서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거.
왜 그걸 타려고 그래?
오케이, 일단 내려가자. 두산아, 내려가자. 저기서 만나. 일단 만나. 내려가, 일단.
아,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?
일단 내려가서 만나서 결정하자.
어디로 가는데?
요 밑에 리프트 타는 거. 따라와. 쭉 내려가. 내려가. 내려가, 두산아. 오케이. 아주 좋습니다. 아, 아름답다. 아, 시원하고 좋습니다.
아, 또 썰매질을 해야 됩니다. 속도를 많이 냈어야 되는데.
안동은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저기 탑, 저기 보이잖아. 리프트, 그 탑까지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는 거야. 그래서 가자고, 그렇게 해서.
그럼 짧아서 안 긴 거야.
짧어. 여기 다시 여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오는 거야. 저 탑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
몇 번으로 가? 26번, 25번.
25번. 25번으로 가야 여기 내려갈 거야?
25번으로 가라고?
어, 그래야 여기 내려갈 거야. 잠깐만, 잠깐만. 25번, 요 밑에 리프트로 내려가려면은 25번인지 26번, 어?
22번을 타야